한국형, 아니 코국형 좀 그만하면 안 돼. 자꾸 왜 자꾸 한국형이라는 거야. 이제 더 이상은 애국 마케팅 멈춰. 이제 기대도 안 되니까. 어? 뭐야? 스타레일 아니야? 어디서 많이 본... 딱히 할 말은 없어. 근데 뭐 똑같이 해도.
이게 코레일인가요?
<laughs> 코레일 씨. 코레일로 가야겠다. 별명. 코자도 마음에 드네. 아, 스타레일도 궤적 베낀 거야? 난 페르소나 베낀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주술회전 같은 거야. 근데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그래픽이 수려한 것까진 아닌데 그래픽 엄청 좋은 거 아니야? 뭐 나쁘지 않다 정말. 그래픽 자체는 최신 진짜 일 티어, 영 티어 게임들이랑 경쟁하려면은 이 년, 이, 삼 년 전에 나왔어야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좋은 그래픽이야. 배경이 이쁘네. 전체적으로 배경을 잘 만들었네. 좀 배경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네. 코프카도 있네. 코프카. 미치겠다. 신생 개발사 블랙스톰이 개발 중인 리 메멘토. 근데 생각 잘해야 돼. 스타레일이 성공한 이유가 스타레일처럼 생겨서가 아니야. 이거 성공 포인트를 잘 생각해봐야 돼요. 오, 야, 근데 레이 트레이싱 느낌도 좋고 배경이 나는 진짜 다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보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도 길은 존재해요. 마치 운명처럼요.
다낭인 줄? 주인공일 것 같은데 뭔가?
역시 오늘이 원형의 밤이었군요.
와!
괜찮아.
와!
이건 잠시 기분 나쁜 꿈을 꾸는 거야. 알겠지?
아니, 이 정도로 만들었다고? 캐릭터 그래픽은 오히려 평범하고 배경이 진짜 예쁘다. 뭐 스토리 업데이트 주기 삼 주라고? 근데 블랙스톰이 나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처음 신생이래, 신생. 수집형 제이알피지. 로딩 없는 seamless world. 에픽세븐을 추구한다는 거죠. 놀랍게도 에픽세븐의 강점, 로딩이 없다. 진짜 없어요. 언리얼 파이브. 언리얼 파이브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캐릭터 얼굴을 가까이서 봤을 때는 솔직히 너무 각져가지고 솔직히 이쁘진 않거든요, 캐릭터가. 근데 나머지는 참 좋은 것 같아. 캐릭터 좀 많이 다듬으면 좋겠는데 나는. 명조도 근데 개발 단계랑 실제 출시했을 때랑 진짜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물론 더 봐야 돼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정말 일단 기대가 되는 게, 다 읽기도 전에 한국에서 정말 명조, 원신, 스타레일 뭐 이런 그 정도의 볼륨을 가진 대작을 만들 능력이 없다는 의심을 받아왔잖아. 그런 거 한번 시원하게 내면 안 되나? 돈이 안 되니까 문제긴 해. 우리나라는 내수가 안 받쳐주니까.
이겜 실레나도 있다던데 에픽세븐 계속 거라?
실레나가 있다고? 아, 서머 개발자들이야? 그럼 또 인정이지. 서머 개발자라고? 서머는 또 십 년 넘게 지금 서비스 중인 아버지 게임이니까. 공개 후 붕괴 스타레일과 비교를 많이 받는 것 같다. 스타레일과 장르적 유사성은 있으나 우리가 채택한 월드를 탐험하다 턴제로 전환하는 건 제이알피지 요소임. 이거 팩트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 난 스타레일을 베낀 게 아니라 제이알피지를 베낀 거임.
난 궤적 뺏긴 건데 풍스 베꼈다고 하니 억울하다.
그러니까 근데 내가 느낄 때는 메커니즘이 뭐냐면 제이알피지를 보고 베꼈다고 말하겠죠. 근데 이걸 시작한 이유는 스타레일이 성공했기 때문이겠죠.
하는 우연이야.
아마 정황상 제이알피지를 베낀 스타레일이 성공하는 걸 보고 시작했겠죠. 아, 스타레일 성공 시작 전에 개발했, 개발 시작했대? 그러면은 그러면 제이알피지 베낀 거 맞네. 붕스 나오기 전부터 베, 개발한 거면 이거 거의 다 만든 거 같은데? 그럼 우연히 붕스랑 똑같은 거네. 그냥 진짜 일억 분의 일 확률로. 특이하긴 하다. 나 너무 겹쳐가지고 베낀 줄 알았지. 경쟁형 컨텐츠를 넣고 싶진 않다. 밸런스를 평이하게 가져가서 모두 공평하다. 이건 개소리. 절대 믿지 마. 절대 밸런스가 맞는 게임 없어. 밸런스가 맞는 게임이 있다? 님이 그 게임을 알기 전에 그 게임은 망해요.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가 좋은 게임 없습니다, 세상에.
무너진 밸런스가 매출을 만든다.
스타레일과 비슷하다는 건 억울한 부분이 있다. 억울할 수 있다고 생각해. 처음 게임 투자를 유치했을 때 국내 어디서도 투자하지 않았다. 기존 모바일 게임 없던 내용이라 상당히 모험적이라 생각했던 것 같다. 근데 진짜 억울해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래서 해외에서 투자받았다. 첫 공개 때도 반응이 없었다. 하지만 스타레일 출시 후 연락이 많이 왔다. 당시에 스타레일을 왜 따라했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다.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존나 억울한 거지 이거는 진짜로. 스타레일이랑 이미 똑같은 모습으로 나는 스타레일 성공하기 전부터 투자를 요청받았는데 스타레일 성공하고 나니까 갑자기 투자자들이 다시 찾아와. 이거는 억울한 거 맞지. 인정. 물론 이 유아이가 너무 그냥 아예, 아예 똑같은 거는 이거 정도는 금방금방 바꿀 수 있지. 근데 어쨌든 게임 틀 자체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이거 그래픽 좀 다듬어서 나오면 좋을 듯. 그리고 실레나 있는 게 좀 무섭긴 한데 스타레일에 실레나 있는 느낌? 대체 무슨 느낌이지? 아니 반디가 이 딸깍 해가지고 세 명 대가리 터뜨리는 거 생각하니까 너무 머리 아픈데. 일 턴 아케론 필살기 발동 게임 끝. 약간 이런 상상. 제이알피지는 유행이 지났다. 굳이? 근데 제가 볼 때는 유행 지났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딱히 지금 유행인 것도 없어요. 장르가 그냥 다 망했어 장르. 그냥 내가 볼 때 오픈 월드도 힘 빠지고 턴제도 힘 빠지고 그냥 다 힘 빠졌어 지금. 아니 엠엠오가 유행인 게 아니라 그냥 호연이 개쩌는 거지. 호연이 엠엠오라는 모래주머니를 달고도 그 정도 할 뿐이지 엠엠오가 좋은 또 유행인 건 아니죠. 확률형 아이템 포함, 캐릭터와 무기 가챠. 그러니까 익숙한 서브컬처 공식을 따라가는 게임인 것 같아요. 전투나 어빌리티는 공평하다. 다른 게임과 비교해 후발주자니까 가격은 낮다. 확률은 높다. 해자라는 거죠. 원래 후발주자들이 후발주자들이 엄청 싸게 싸게 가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장을 먹은 애들이 개 쌉창렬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자들은 경쟁을 해야 되니까 싸게 가거든요. 지금 많이 싸지긴 했어. 신규 캐릭터가 강하지 않으면 구매를 왜 함? 파워 인플레가 무너지면 게임이 롱런하지 못한다 생각한다. 내가 볼 때 이 인터뷰 빨리 삭제해달라 요청해. 이거 지금 유저들이 짤 쪄가지고 니네 패치할 때마다 조리돌림한다. 이거 이미 늦었다 내가 볼 땐. 누구야 그거 해봐 그거. 파워 인플레이션이 무너지면 게임이 롱런하지 못한다 생각한다. <laughs> 후하하하하. 근데 캐릭터 볼 때 자세 다 다른가 본데? 이건 좀 좋다. 모션이 다 있을 텐데. 아예 앉기도 하나 보다. 오픈 직전 씨비티 할 거다. 어? 잠깐만! 십일월 오픈 직전에 씨비티 할 건데 그게 십일월이야? 그러면 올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어 이거 진짜 금방 나올 건가 본데? 아 사 분기 출시셔? 와 이거 개쿨하네 게임. 완벽히 출시할 예정이다. 진짜 제발 제이의 에픽세븐이 되어주세요. 진짜 가성비 안 따지고 만드는 그런 게임 필요해요. 그냥 멀리 내다보는 게임. 야 근데 개, 야 사무실 개 큰데?
이거 신생 개발사라기엔 엄청나게 투자받은 거 아니야? 개성과 서사를 집중적으로 가져가려 한다. 단순히 예쁜 것보단 캐릭터에 대한 진심이 중요하다. 진짜 십도 게임으로 나올라나? 피브이피 요소가 있다. 서브컬처 유저들은 잠깐만, 이거 서브 이거 에픽세븐 할아버지 게임 개발자가 만든 거래. 이거 진짜 생각보다 엄청 재밌는 얘기가 많은데? 피브이피 실레나가 있대요. 아니 스타레일에 실레나를 끼웠는다? 이거는 진짜 나는 좋은데 너무 혁신적인 발상이라 뭐라 못하겠네요. 업데이트 주기 삼 주 쉽지 않을 텐데. 이게 아마 육 주마다 큰 업데이트하고 중간에 캐릭터 전후반으로 나누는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우리나라 게임사가 따라갈 수 있나? 중국 개발력을? 중국은 진짜 수천 명이 개발하니까 뭐 그러는데, 제가 알기로 캐릭터 피비 같은 거 만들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인력이랑 준비가 엄청나게 걸린대요. 장난 아니래. 그러니까 호요버스처럼 피비 매번 캐릭터마다 내주고 이러는 게 그냥 말이 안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 따라할 수가 없대. 근데 이거 비슷하게 가려는 것 같아요. 인게임 전투 상황을 바꿀 전략적 요소는 클래시 로얄 느낌, 다양한 전략, 스킬은 공용자원 사용, 캐릭터당 스킬은 하나, 메타를 우선으로 생각한다. 너프하면서 밸런스 잡을 건가? 그런 건 없다. 너프는 힘들죠. 숙제 시간 한 시간 이하. 이건 생각 좀 다시 해보세요. 저는 일 분 이하를 잘못 쓰신 거라고 믿을게요. 어떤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까? 업데이트가 있으면 유저가 많아지고 콘텐츠를 다 플레이하면 유저가 떨어지는 형태가 보인다. 근데 이거는 만약 실레나 진짜 잘 만들면 업데이트 빨아먹고 유저 안 떨어져요. 업데이트 그 다음 업데이트잖아. 보통 게임들이 이렇게 유저가 들어갔다가 쉬다가 이렇게 가잖아. 에픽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거든요, 느낌이. 왜냐면은 이때 그냥 실레나 하고 있으면 돼. 약간 그런 느낌이라 만약 피브이피 잘 만들면 유저는 안 떨어져 나가. 근데 잘 만들어야 돼. 자, 일단 기대 많이 됩니다. 서머 개발진들이 만들었다고 하니까. 제가 느끼는 건데 게임 여론은 그냥 막을 수가 없어요. 뭐 스타레일 닮았다는 소리 나오는 거 어쩔 수 없어. 그냥 결과로 입증해야 돼. 그냥 개발자는 게임으로 얘기해야 돼요. 그냥 그런 거 일일이 해명할 필요 없어요. 그냥 게임으로 때려 패면 돼.